제가 해마다 이거를 많이 담아가지고 지인들한테도 나눠주고 그랬는데 굉장히 맛있어 했어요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오이지를 담아 보겠습니다. 두 가지 버전으로 할게요. 어제 마트에 갔는데 오이지용 이 오이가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십 개를 준비했습니다. 백오이 반접입니다. 먼저 씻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이를 세게 문지르면 안 됩니다. 살살 문질러서 씻어야 되거든요. 중요하거든요. 일회용 행주거든요. 이걸로 살살살살 이렇게 해서 키친타올로 물기를 이렇게 닦아줘야 돼요. 음, 살살 아기 다루듯이 해야 되지, 싹싹 문지르면 물러서 못 먹게 되거든요. 음, 첫 번째 방법입니다. 먼저 오이 끝을 이렇게 잘라주세요. 자르시고 보관 용기에 이렇게 막바로 담으세요. 스무 개만 일단 해보겠습니다. 이제 여기 스무 개를 담았습니다. 여기다가 소금 식초 넣으면 됩니다. 물엿을 네 컵을 붓겠습니다. 위에다가 바로 부어주세요. 소금이 굵은 소금 천일염 한 컵입니다. 골고루 뿌려주세요. 요거는 식초입니다. 식초 한 컵 반. 제일 마지막에 소주예요. 다 섞었어요. 이제 섞었으니까 삼 일만 있으면은 이거 완성이 되거든요. 뚜껑을 닫아서 하루에 한 두세 번 아래로 이렇게 섞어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는 완성입니다. 삼 일 전에 담은 오이지가 이렇게 잘 되었습니다. 통에 그대로 보관하면 안 되고 덜어내놔야 되거든요. 다른 통에다가 덜어내 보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두 번째 방법입니다. 두 번째는, 첫 번째는 스무 개를 담았고 이번에는 서른 개예요. 씻어가지고 물기 뺐습니다. 통에 그냥 그대로 가지런히 담으시면 됩니다. 물기를 빼야 되겠더라고요. 제가 해마다 이거를 해보거든요. 해보는데 어떤 데는 물기가 들어가서 막 물러질 때도 있어요. 그러니까 물기를 깨끗하게 키친타올로 씻어가지고 닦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. 꼭 그렇게 하세요. 굵은 소금 천일염을 위에다가 솔솔솔솔 뿌려주세요.
그 다음에 설탕입니다. 설탕 오백사십. 이 비율은 될 수 있으면 좀 지켜서 하세요. 설탕을 뿌리겠습니다. 청양고추예요. 고추 너댓 개 이렇게 길게 그냥 썰었어요. 고추씨도 좀 뿌려주세요. 매콤하죠? 좀 매콤한 알싸한 그런 장아찌입니다. 이거는 식초입니다. 설탕하고 동량이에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주 한 병입니다. 그리고 누름판이 있으면 이렇게 눌러주세요. 저 같은 경우는 있는데 없으면 접시 같은 걸로 눌리면 됩니다. 이렇게 해놓으시면 물이 쫙 생겨서 물이 위로 올라옵니다. 한 이틀 간격으로 이거는 뒤집어 주시고, 이 장아찌는 열흘이면 완성이에요. 아, 열흘이면. 그때 뒤에 뵙겠습니다. 열흘 전에 오이지 담은 거 있잖아요. 그게 오늘 완성이거든요. 열흘이 되었어요. 이렇게 너무 맛있게 되었습니다. 잘 되었죠? 요걸 이제 이대로 놔두면 짜게 되거든요. 그래서 덜어내서 이렇게 보관을 하셔야 돼요. 굉장히 이렇게 잘 됐어요. 꼬들꼬들한 게. 그죠? 콩으로 따라내고, 그래서 이렇게 건져놔서 이렇게 냉장, 냉장고 속에서 보관을 하셔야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무침을 보여드리겠습니다.